오케이, 오케이.
퓨즈 앞에 가 있게.
어, 대박이네.
음,
아니, 아니. 콩님
아니지.
와, 부활장 부활장.
내려오자마자 나오시면 돼요.
어, 그치. 그러니까 자, 다시 정리하면은, 응, 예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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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쏘리.
불러주고, 내가 들어오고, 다시 나오시고, 난 그냥 치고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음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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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. 음.
클리어.
준비하시고.
잠깐. 아직 시작하면 안 돼, 시작하면 안 돼. 나 안 들어갔어.
막보 세이브 그립다.
음. 네, 저, 저 들어왔어요.
예, 할게요.
어.
하나, 둘, 셋.
야, 이건 진짜 근데 어이가 없어. 아무 생각. 어떻게 이렇게 허술하게 만들어놨어.
캠 내렸고.
네. 스캔 받으러 가요.
일단 깼어요.
스캔. 네, 스캔 받았고. 어, 한번 볼게요, 자. 음, 검은 방 삼 호. 검은 방 삼 호 오 번.
삼, 오.
검은 방 삼 호에, 아따. 아. 사 호. 흰 방 사 호. 흰 방 사 호.
예, 삼, 오, 사, 오. 들어가세요.
네, 들어왔어요.
삼, 오, 사, 오.
들어오면 얘기해줘요.
음, 자, 들어왔어요.
삼 호 사 호.
들어와요. 주원님.
들어왔죠. 삼 호 사 호. 삼 호 사 호.
주원님 가운데만 있고.
네.
다 깼어요.
보는 중.
그치?
검은 방 왼쪽.
그치?
검은 방 왼쪽. 왜 안 돼?
됐고. 했는데?
검, 검은 방 왼쪽. 계속 노란색으로 빛나는데? 어, 됐다.
세지, 세지.
어.
어, 죽겠다, 씨.
흰 방 가운데, 흰 방 가운데.
힘만 가운데.
깼어요.
다음.
흰 방 왼쪽, 흰 방 왼쪽. 바로 옆에 거, 흰 방 왼쪽.
깼어요.
다음.
오케이. 흰 방 우측, 흰 방 우측. 흰 방 우측. 검은 거 두 개 남았죠?
아, 들어갔어. 죄송.
이제.
아, 여기 너무 많아.
안 깨진 것 같아.
끝났나?
예.
예.
다시 숨으세요. 일단 숨으세요.
다시 숨을게요.
혹시 모르니까.
네.
일단, 일단 잠깐 숨으세요. 저 내려갈게요, 이제. 이번에 내려갈게요. 바로. 아, 서비터 잡고 내려가야 되나? 아니, 서비터 필요 없구나. 우리, 우리가 계속 하니까. 내려갈게요, 그냥.
예. 이렇게 들고 있는 거 아니에요, 계속?
네, 다, 다 들고 있어요. 저도 조작 지금 다시 들어, 먹었어요.
저 들어왔어요.
들어왔을 때 얘기해줘요.
저 지금 문 열어요.
네.
열었어요.
네.
흰방 어디에요?
흰방 일 번, 삼 번. 흰방 일 번, 삼 번.
일, 삼, 일 번, 삼 번.
흰방 일 번, 삼 번.
비겨라, 새끼들아, 좀.
삼 번, 검은 방 삼 번, 일 번. 검은 방 삼 번, 일 번.
딜탐.
검은 방 중간, 검은 방 중간.
하, 저 나가요. 정신 하나도 없다. 나 딜 하나도 못했네.
검은 방 중간. 검은 방 중간.
깼어요.
네. 검은 방 우측. 이게 마지막 아니었나? 아닌가?
아니, 아니, 흰방이 남아있어요. 흰방 하자.
아니야, 한 방 남아.
하나 남았나 보네. 네. 흰방 우측. 흰방 우측. 흰방 우측.
끝.
오케이.
호, 가스. 이지?
이, 이.
아, 이거 전공.
이지였나?
아, 이거 전공.